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파커입니다. 음, 혼동어휘 이십구 강 할 건데요. 구독이랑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그러면 한번 가봅시다. 첫 번째 문장 보니까 음, comprehensible 있고 comprehensive가 있네요. comprehensible 하게 되면 이해할 수 있는 그런 뜻이고요. comprehensive 하게 되면 종합적인 또는 포괄적인 그런 뜻입니다. 어, comprehensible을 대체를 한다면 비슷한 말이 어, intelligible 또는 understandable 이런 단어들이 있고요. comprehensive를 뭐 대체한다면 broad 또는 full, complete 뭐 이런 단어들이 있겠네요. 그렇다면 우리는 offer하면 제공하다 그런 뜻이죠. 우리는 이만큼을 제공해 드립니다 이런 얘기인데요. range는 범위가 되겠죠. goods and service, 어, 상품과 서비스, 즉 재화와 용역이 되겠네요. 그렇다면 재화와 용역이랑 매치가 되는 단어는 이해할 수, 어, 이해할 수 있는이 아니라 종합적인, 포괄적인 이런 단어가 조금 더 매치가 되죠. 그렇다면 종합적인 범위에 어, 재화와 용역을 제공해 드립니다. 상품과 서비스를 제공해 드립니다. 그래서 comprehensive가 맞겠네요. 그 다음 팔십육 번을 보니까 comfort의 피피 형태고요. 두 번째는 unfulfill의 피피 형태가 되겠네요. comfort는 뭐 편안하게 해주다 그런 뜻이고요. unfulfill은 충만하게 해주다, 만족시켜주다 그런 단어의 피피 형태인데요. 그러면 한번 가봅시다. 사람들이 그들이 하는 일에 어, 행복감을 어, 못 느낄 때, 하는 일에 즐거워서 하는 게 아니라 이제 억지로 하는 거겠죠. 이들은 tendency 하게 되면 어떤 경향이나 어떤 추세 그런 얘기죠. to하는 경향이 있다. to를 하는 경향이 있다. 즉 돈을 더 많이 요구하는 경향이 있다. 왜냐하면 <laughs> 하고 싶어서 하는 일이 아니라 음, 좀 억지로 하는 거니까 돈이라도 더 벌자 뭐 이런 얘기죠. 왜냐, 그들의 어, 하는 일에 불만이 있기 때문에, 만족을 못하기 때문에 뭐 논리적으로 여기서는 unfulfilled가 맞겠네요. 그들이 하는 일에 만족을 하지 않기 때문에 돈이라도 더 벌기 위하여 뭐 돈을 더 많이 요구하는 경향이 있다 이런 얘기죠. 그 다음 팔십칠 번을 보니까 어, suppose 하게 되면 가정하다, 추측하다 그런 뜻인데요. 뭐 여기는 that이 생략이 됐다고 보면 되겠네요. that절에 대해서 한번 가정해 봅시다 이런 얘기인데요. 어, there is, there are 있다 이런 얘기죠. 즉 뭐, 무엇을 가정하느냐? Advanced living, 어, 더 진보된 살아있는 무엇. creature 하게 되면 피조물이 되고요. creators 하게 되면 뭐 창조자라든가 조물주가 되겠죠. 그렇다면 여기서는 어, 지구인보다 더 음, 발전한, 진보한 생명체가 있다고 가정해 봅시다. 어디에? 우주의 다른 행성에. 뭐 이런 얘기죠. Planet 하면 행성이니까요. 우주에 있는 다른 행성에 지구인보다 더 발, 어, 발달한 어, 그러한 생명체가 있다고 생각해 봅시다. 그래서 논리적으로 creature가 맞겠네요. Living creature. 지구인들보다 더 진보한 어, 어, 외계 생명체가 있다고 가정해 봅시다. 그러면 이들은 어쩔 거냐? 이때 they가 그래, 어, 가리키는 것은 advanced living creature가 되겠죠. 이들은 어, 한 무리의 observe 하게 되면 관찰자가 되겠죠. 한 무리의 관찰자들을 보낼 것입니다. 뭐 지구에 보낸다는 얘기겠네요. 왜 보내느냐? <laughs> 어, 지구인들의 그 삶을 관찰하기 위해서 뭐 이런 얘기겠죠. 음, look into라는 것은 조사하다 그런 뜻이네요. 이때 to는 in order to가 되겠죠. 음, our way of life라는 것은 어, 지구인들의 생활 방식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네요. 지구인들의 어떤 생활 방식을 조사하기 위하여 한 무리의 관찰자들을 이제 보낼 것이다. 보내고 있다. 뭐 이런 얘기죠. 뭐 현재 완료를 쓴 거니까. 지금도 어쩌면 있을 수도 있다라는 얘기겠네요. <laughs> 그러면 복습 한번 해봅시다. 어, comprehensible 하게 되면 이해할 수 있는, comprehensive 하게 되면 종합적인, 포괄적인, range라는 것은 범위가 되고요. goods and service 하게 되면 재화와 용역이 됩니다. 그 다음 뭐 tendency 하면 어떤 경향이나 추세가 되고요. 그 다음 comforted, comforted는 편안한 정도로 이해하면 되고요. unfulfilled는 어, 만족하지 못하는 정도로 이해하면 되겠네요. Suppose는 가정하다, 추측하다 그런 뜻이고 advanced living creature는 진보된 생명체, 진보된 생명체. 어, other planet, 다른 행성이 되겠죠. 그리고 observe 하게 되면 어, 관찰자, look into는 조사하다 그런 뜻이고요. 그러면 끝났네요. 음, 음, 단어가 뭐 그렇게 어려운 단어는 없었던 것 같은데요. 어, 계속 중얼중얼 하시면서 머릿속으로 연상하시면서 음, 자주 보면 음, 이제 자기 익숙해질 테고 익숙해지면 이제 음, 사용하기가 편해지겠죠. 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시고요. 음, 그러면 저는 다음 문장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See you later.